안녕하세요. 광장음악회를 만드는 바리톤 정창경입니다. 광장음악회는 2006년도에 금남로 사가에 있는 한국은행 자리에서 처음 시작을 했습니다. 올해는 뜻하지 않게 코로나19라는 큰 악재를 만나서 전 세계적으로 참 많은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광장음악회는 비대면 음악회로 저희들이 기획을 해서요. 보시는 것처럼 뒤에 그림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미술관을 찾아다니면서 그림과 함께하는 광장음악회, 이렇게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직접 찾아가서 같이 호흡하면서 노래하면 더 좋을 텐데 이렇게 비대면으로 하지만은요, 우리 광장음악회 계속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